엄마 거. 엄마 거. 주세요. 주세요. 안 돼. 엄마 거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내 거야. 이 똥강아지. <laughs> 갖고 도망가. 몽아, 그거 선물 받은 케이스. <laughs> 주세요. 주세요. 엄마 거 주세요. 주세요. <laughs> 아, 나 저기다 놓고 싶어가지고 내가 저기다 놓은 거단 말이야. 내 거라고. 몽아. 연구 묻어가지고 털은 완전히 <laughs> 떡 져가지고. 오늘, 오늘 정도는 목욕해도 되겠지? 야, 엄마 선물 받은 거라고 얘기했지? 노란색이 쨍하니 예뻐갖고 그거 엄마가 여기다가 놓은 거야. 기억하려고. 내 거야, 내 거 주세요. 내 거, 내 거야. 악지. 키가 안 닿지. 키가 안 닿지. 어떡할까? 어떡할까? 안 되지롱. 너무 점프하면 다리 다칠까 무서운데. 아이, 주세요. <laughs> 운동 중. 몽이 운동 중. 아유, 야, 슬그글 나가면 안 돼. 주세요. 저거 치, 치발기 갖고 놀아. 치발기 칫솔. 여보세요? 이게 무서웠지? 엄마 개소리 엄청 잘래. 너 내가 무섭게 한다. <laughs> 내 거, 내 거, 내 거, 네 거 아니고 내 거, 내 거 주세요, 주세요. 이건 터그놀이가 아닙니다. 니거 터그는 따로 있잖아요. <laughs> 내 거, 내 거 주세요. <laughs> 우와, 파이터야, 파이터, 파이터야. 이빨 빠지겠어? 안 돼! 이빨 빠질까봐 내가 뒀다. 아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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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너무 격한 거 아니십니까? 아, 내가 좋아하는 상자인데. 내가 좋아하는 상자인데 소품 넣고 싶어가지고. 야! 도둑이다! 도둑이다! 아, 도둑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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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내놓으세요. 주세요. 내 거래요. 내 거예요. 내 거란 말이에요. 주세요. 주세요. 제발. 주세요. 주시라고요. 여보세요. 주세요. 주시라고요.
오늘 아침부터 너무 격하게 운동을 하시는 거 아닙니까? 손님? 고객님, 진정하셔요. 고객님, 진정하세요. 많이 놀라셨어요? <laughs> 많이 놀라셨어요? 엄마가 더 크지 소리? 내가 더 커. <laughs> 가지고 놀아라. 가지고 놀아라. <laughs> 응, 가져왔어? 엄마한테 갖고 와주려는 거야? 고마워. 아이고, 아이고 미안해요. 진짜 미안해요. 자, 밥도 안 먹고 열일 운동하는 거 아니에요? 밥 너무 조금 먹었어. 응? 왜 요즘 밥을 이렇게 조금 먹어? 먹보가. 슈. 응? 섰네. <laughs> 귀가 간지러워. 응? 연고 바른 게 간지러워? 세정제를 해줄까? 시원하게? 귀 세정제로 시원하게 해줄까? 시원하게 해줄까? <laughs> 아, 그죠. <laughs> 아우, 아침이라, 아우, 어제 꿀잠 주무셨나봐요. 에너지가 완전히 만빵인데요? 응? 에너지 만빵인데요? 아침에 엄마랑, 응? 엄마 품에서 자연 보고 와서 좋아? 응? <laughs>